어젯밤에 여기서 잤습니다. 어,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어, 오늘은 여기 불이, 불이 안 들어오는데? 전기가 안 돼요. 어, 우선 이렇게 침대는 이렇게 두 개 있고 에어컨이 없는데? 리모컨만 있네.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여기 숙소가 너무 떨어져 있어요. 너무 멀어, 시내에서. 식당 가려고 해도 한 삼십 분 걸어 나가야 돼. 주변에 마트도 없어요. 지금이 거의 두 시인데 아직 밥을 안 먹었습니다. 일 일 일 식. 강제 다이어트입니다. 강제 일 일 일 식. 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이왕 나간 김에 맛있는 거 딱 두둑히 먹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식집으로 갑니다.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짜장면 먹으러 가야지. 짜장면 짬뽕. 짜장면, 오케이. 아, 탕수육 먹어봐. 아, 좀 비싸. 이만 원. 안녕하세요. 크리스피 치킨 일, 일 킬로그램.
Угу. ноль пять? Окей.
그리고 짜장면.
Угу.
오케이.
Все?
네. 탕수육이 먹고 싶었지만 탕수육은 이만 원, 치킨은 만 원. 이, 이게 뭐야? 제가 일 킬로그램 시켰는데 솔직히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치킨이 일 킬로그램면은 국내 치킨 브랜드에서 쓰는 일반적인 닭보다 큰 거거든요. 엄청난 오해를 할 뻔했습니다. 하나가 더 나왔어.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Thank you. 음. 아, 밥 먹으러 나갔다 오는 과정이 너무 귀찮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그래서 일 일 일 식 치킨으로 일식을 했습니다. 음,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을 빵이고요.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돼요. 아랄해라는 곳을 갈 거예요. 아랄해라고 바다는 아니고 호수입니다. 내륙에 있는 호수. 먼 옛날에는 바다였다고 해요. 근데 이곳이 어, 나 신기하더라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과 지금의 사진을 비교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육십 년 지난 거죠. 육십 년 전과 지금의 사진을 비교하면은 와, 놀라울 정도로 강이 메말랐어요. 뭐 자연보호라는 말이 옛날부터 있었지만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정말 절실히 실감을 했습니다. 와. 안녕. 귀여워. 와, 이거 버스 못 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السلام عليكم. 아, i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Thank you. 어우, 늦었다. It's okay, it's okay.
Qo'ng'irotda.
아, 무이낙?
Mo'ynoq, Mo'ynoq.
무이낙. Wow. 사람이 꽉 찼네. 오. 큰일 났네. 버스 타고 세 시간 반 가야 되는데. 아, 겁나 빡세다 진짜. 세 시간 반을 타고 왔네. 아니, 시골로 오니까 가격이 겁나 싼데? 아니, 나 깜짝 놀랐어요. 안에 빨대가 들어있어. 이게 원래 들어있는 거래. 이제 여기서 택시를 타고 사라진 아랄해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한 오 킬로미터 가네.
Енді шығамын қазір бұйырса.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Такси?
해. 야, 이
жетпіс мың таксиде. Нүкістен Мойнаққа такси жетпіс мың деп. Yes, yes.
무이낙 here.
What is? fifty.
thirty?
twenty, that, yes.
thirty?
Yes.
다시 대놓고 사기를 치네.
Подождите сейчас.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금액을.
Yes.
Here?
Yes.
Are you sure?
О, мама.
하...
Я now.
택시비가 얼마냐고 다른 택시기사한테 물어봤네. 나는 그냥 일반 사람인 줄 알고.
이게 우리한테는 삼천 원밖에 안 되는 금액이긴 한데 지금 열두 시 반이거든요. 세 시간 반 버스 타고 왔어요. 돌아가는 버스가 세 시예요. 저한테 남은 시간은 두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걸어오지 않았어요. 걸어오면 한 시간, 차 타면 사 분. 여기는 지상 최대 재앙, 어, 지구상에서 환경 파괴의 위험성과 심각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이 아랄해에 문제가 생겼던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였는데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어, 호수의 크기가 십분의 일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 소련 시절에 그 목화를 재배하기 위해서 그 아랄해로 유입되는 그 주변 강들에 그 댐을 세우고 그 물줄기를 가져다 쓰면서 이 아랄해로 유입되는 물이 굉장히 줄어들기 시작을 했대요. 원래 아랄해의 수위가 그렇게 깊지가 않아가지고 그 면적이 감소하는 속도가 아주 급격하게 빨랐다고 합니다. 이거 다 옛날에 있던 그 배겠죠, 이거? 지금 호수만 사라진 게 아니라 그 주변이 다 사막화가 되어버렸잖아요. 이 모래 봐. 여기 물이 감소하면서 주변 기후가 많이 변했대요. 저기까지 물이 있었던 건가? 저 높이까지? 원래 아랄해가 염도가 있는 물이었어요. 좀 소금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물이 증발하고 염도가 한 기본의 한 세 배 이상으로 올라갔대요. 그래서 주변에 있던 이런 동물이나 식물들도 전부 다 전멸을 했다고 합니다. 살아남지 못한 거지. 이런 황량한 사막 위에서만 살 수 있는 이런 것만 남은 거죠, 이제. 이거 배 크기가 딱 우리나라 그 고기잡이 배 딱 그 크기인 것 같다. 아무것도 없네. 지금 제가 있는 무이나크라는 도시가 원래는 어촌마을이었어요. 여기 우즈베키스탄에서 제일 큰 어촌마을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여기 도시의 인구의 절반이 줄었다고 합니다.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아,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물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거면은 우리 아빠가 오팔년 개띠인데 여기에 살았던 그 나이 때 사람들은 그걸 다 봤다는 거 아니에요. 이 사라져가는 이 물을. 뭐 아무리 자연재해나 지구온난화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사람들이 말을 해도 그렇게 많이 와닿는 거 없잖아요? 뭐 프레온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에어컨을 틀지 말고 뭘 해야 되는데 어떻게 에어컨 안 틀고 살아, 이 더위에. 이건 아주 박살이 났네. 여기도 올라갈 수 있구나. 와.
대박이다. 누가 술 먹었네. 와. 지금 여기에 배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 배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항구였던 자리입니다. 어우, 여기 막, 와, 이거 되게 날카로워. 다치면 안 돼. 파상풍 걸려. 어, 지금은 여기 아랄해 주변 국가들이 여기 소멸을 막으려고 아랄해 되살리기 뭐 이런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아랄해의 남쪽은 우즈베키스탄 땅에 있고, 정확히는 우즈베키스탄 안에 있는 카라칼팍스탄, 그리고 아랄해의 북쪽은 카자흐스탄에 있어요. 그래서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이 이 주변, 주변 강들을 먼저 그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사막화가 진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조사한 한 기록으로는 이천팔 년이 딱 십분의 일이었거든요. 남아있는 아랄해의 크기가 지금은 더 줄었을 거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를 되살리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유네스코에서도. 그래서 북아랄해, 카자흐스탄 쪽에 있던 아랄해는 좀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대요. 지금도. 지금 남아있는 이제 아랄해 면적이 거의 대부분이 북아랄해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여기 우즈베키스탄은 거의 포기 상태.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다. 뭐 지금 이런 실정이래요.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이 국가는 여기 근처에 목화 재배도 계속 지속을 하고, 여기에 뭐 가스나 이런 천연 자원이 있나 봐요. 그런 것들도 다 캔다고 합니다. 사실은 카라칼팍스탄이니까 우즈베키스탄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카라칼팍에 있는 사람들이 그 경제가 더 안 좋아요. 우즈베키스탄에 비해서. 좋아질 수가 없죠, 당연히. 그 독립을 하고 싶어도 독립을 할 자금이 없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 여기 아랫나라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정권이 아무다리아 강에서 물을 끌어다 쓰는 운하를 건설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로 유입되는 물의 양은 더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조개가 있네, 옛날. <laughs> 이게 지금 이 모래에 소금이 잔뜩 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이 소금 염분기가 이 주변 지형으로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다 황폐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막화가 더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지금. 아, 이 하얀 것들이 다 조개였어.
다 저기야. 이거 봐. 여기도 그렇고. 여기에 있었던 그 천 개의 섬 중 가운데 소련이 지었던 생화학 무기 실험장 그리고 처리장들이 있어요. 지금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데 그 생화학 무기에 그 균들이 퍼져나갈까봐 그 미국이 여기 우즈베키스탄 협력을 해가지고 생화학 무기 처리장들을 다 철거시켰다고 합니다. 여기가 한때 세계 면적 사 위의 사 위 크기의 호수였다고 해요. 면적 사 위. 그게 남한의 삼분의 이 크기라고 하더라고요. 남한의 삼분의 이. 와, 어마어마한 건데 진짜. 여기 그림으로 그려놨네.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아랄해의 모습이라면 천구백팔십 년대는 딱 이 정도 감소한, 최근 모습을 보면은 딱 저쪽, 이 북쪽만 있죠? 이 남쪽으로는 거의 전멸을 했어요 지금. 갈 때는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 돌아가려고 하니까 또 빡치네. 아까 그 택시기사. 제가 여기 가장 최근 블로그를 보고 왔거든요. 삼천 솜 내고 가셨어요. 삼천 솜. 나는 그냥 오천 솜이나 일만 솜까지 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정도까지 아예 사기를 칠지 몰랐네. 와, 근데 여기, 여기까지 있어요. 이 버려진 배들이. 무이낙 타임은 개불. 시간 다 틀려요. 방향마다 시간이 다르네. 이슬람 종교의 시간이 또 따로 있나? 모르겠네요. 무이낙의 관공서 같은데 여기도 우즈베키스탄과 카라칼팍스탄 국기가 같이 걸려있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곱 시간 버스로 왕복하는 건 좀 빡세네요. 와, 힘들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어. 오늘 일 일 일식. Rahmat. Yeah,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it's okay. Thank you. 택시 타고 한 오 킬로미터 왔거든요. 천 원이에요. 사실 천 원도 안 나와가지고 나머지 금액은 제가 그냥 괜찮다고 한 거예요. 이것이 원래. Hello. Uh, thank you. Is it bread? Left, left. Yeah. 고기가 안 나와서 빵부터 먹고 있어야겠어요. 토마토, 치즈, 뭐 양파 같은데 밑에 있는 거는 소고기입니다. 좋았어. 김치 치즈 돈가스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어.
맥주 두 잔이랑 저 스테이크랑 빵이랑 해가지고 만 이천 원 나왔어요. 좀 비싼 식당인데 한 식당보다는 조금 싸다. 와, 제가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한 시간 반 걸어왔는데 문을 닫았어. 저 앞에 가면 또 팔거든요? 앞으로 가봐야겠어. <laughs> 빨리 살라. 한 시간을 걸어올 만해. Hello. <laughs> 힘들다. 좋았어. 알았쇼. 오늘은 호수로 왔습니다. 더워 죽겠네. 제가 어제 아랄해를 갔다 왔잖아요. 똥 냄새가 난다 했더니 낙타가 있네? 근데 똥 냄새는 이거 화장실이고. 와, 사막은 사막이네. 낙타가 있네. 하, 대박. 제가 며칠 전에 한식당 갔다가 그 한식당 사장님의 따님이 여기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아랄해에서 볼 수 없는 물을 여기서 볼 수 있다고. 와, 완전 미지근해요. How much?
Do you speak English?
Yes, yes, yes.
Uh, one clock.
오, 오, 오,
No.
Yeah.
One clock fifty uh, sum.
fifty.
Fifty.
fifty thousand.
One час. One clock.
One clock. 아, one hours. 저는 그냥 저 안 빌리고 간단하게 수영만 하고 가야지. 오! <laughs>
Korea?
코리아. 애기용이야, 애기용.
Каракалпак.
<laughs> 아랄해에서 수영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물이 되게 낮아요. 저기 앞에까지 여자애들 나가서 놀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수영을 좀 하다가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Bye.
바이바이.
오냐 오냐 오냐. 여기 애들이 러시아어도 할 줄 모르고 카라칼팍어랑 카자흐어를 할 줄 안다고 하네. 아니, 카라칼팍스탄 언어랑 우즈베키스탄 언어랑 많이 다른가? 여기서 이 누쿠스 시내까지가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걸어서 못 가겠어. 택시를 불러야지. 오늘의 일 일 일식 뭘 먹을까? 엊그제 한식, 그리고 어제는 양식, 오늘은 이제 중앙아시아 음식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샤슬릭이에요, 샤슬릭. 고기 먹어야지. 그리고 여기가 호수거든요. 지도를 보면은 다른 물줄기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도 그 염도가 있어요, 물에. 택시를 부르려고 하니까 여기가 그 중심가에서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좀 더 비싸네요. 이만 구천이니까 그러니까 삼만 원 정도, 아니 삼만 원이래. 삼천 원 정도 나와요, 이게. 다음에 다시 왔을 때 여기도 말라 있는 게 아니겠지? السلام عليكم. 이 느낌이 왜 이러냐? 아, 저 이런 분위기인지 몰랐어요, 전혀. 조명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가격은 꼬치 하나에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맥주는 천삼백 원. 음. 어, 엄청 잘 나오는데요? 이게 이천 원, 이게 이천오백 원 정도예요. Thank you. Wow. 또 시켰습니다. 치킨이랑 다진 고기. 겁나 잘 먹었다. 배불러. 여기 식당 분위기가 좀 클럽 같아요. 아마 저녁에 좀 붐비는 식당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일 일 일식 잘 먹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국가치고는 좀 비싼 금액이긴 한데 일 일 일식으로 이렇게 풍족하게 먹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누쿠스에서 일주일 동안 있었어요. 근데 사실 누쿠스가 일주일 정도 있을 만한 도시가 아니거든요. 보통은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바로 떠나는 그런 도시입니다. 저는 여기 누쿠스에서 타슈켄트로 돌아가는 기차를 타려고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요. 이제 내일 돌아가는 날입니다. 일주일 좀 길었어요. 여기서 타슈켄트로 돌아가는 기차가 아, 매진이 굉장히 빨리 돼요. 진짜. 자리 하나 남은 기차를 예매를 해놨고요. 원래는 아까 그 호수에서 저녁을 먹고 이 해가 지는 석양까지 보고 오려고 했는데 호수 근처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금세 어두워졌네. 풀벌레 소리. 잠깐 누워있는다는 게 바로 잠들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diós.